안녕하세요. 테니스 강사 이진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스트로크 전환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. 먼저 첫 번째로는 포핸드에서 백핸드로의 전환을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포핸드에서 백핸드 전환뿐만 아니라 스트로크 전환은 항상 시합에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요. 반드시 숙지하고 가셔야 할 부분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포핸드에서 백핸드로 전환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존에 그냥 연습을 할 때도 파트너끼리 연결을 할 때도 내가 포핸드 쪽으로 계속 치다가 갑자기 백핸드로 왔을 때 그때 전환하는 과정, 그리고 또 단식할 때도 내가 포핸드 쪽으로도 계속 연결을 하다가 백핸드 쪽으로 오는 상황, 그리고 특히 복식할 때는 한쪽 코트로 한쪽 코트 한쪽 코트씩 돌아가면서 하기 때문에 포핸드 쪽 사이드에 섰을 때 포핸드 쪽으로 많이 치잖아요. 돌아서 치기도 하는데 그러다가 백핸드 쪽으로 왔을 상황을 설명하는 건데요. 그런 경우는 보통 특별하게 스텝이 있다기보다 내가 빠르게 준비하는 게 중요해요. 일단은 계속 포핸드 쪽으로 치고 치고 갑자기 백핸드로 오더라도 그립만 빠르게 바꿔서 백핸드 동작 취하고, 그리고 또 혹은 좀 더 빠지는 공을 치고 다시 왔다가 또 빠지는 공을 치고 왔다고 해도 백핸드 쪽으로 빠졌을 때도 빠르게 그립만 바꿔서 뛰어가서 딛고 치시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돌아서 쳤다가 내가 센터 마크에서 좀 더 돌아서 쳤는데, 그리고 또 돌아서 치려고 했는데 공이 너무 이쪽으로 생각보다 많이 빠졌을 경우에는 바로 전환하셔서 치면 되는데요. 그리고 또 포핸드 치고 백핸드로 전환하시고 또 포핸드 치시고 또 백핸드로 전환하고, 이런 경우가 계속 연속적으로 계속 나오는데, 그 전환 같은 경우는 특별한 스윙이나 스텝보다는 내가 공을 많이 치고 또 공을 먼저 빨리 읽어서 연습을 통해서 습득하셔야지 전환이 자유롭게 되기 때문에, 특히 연습하실 때 한쪽만 잘 치시고 한쪽이 더 불편하시다고 꺼려 하시기보다 자꾸 전환해서 치시는 연습을 하셔야지 실전 게임 하실 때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십니다. 포핸드에서 백핸드의 전환은 보통 포핸드 쪽으로 공을 몇 개 치다가 갑자기 백핸드로 오는 상황에서의 발생이 되는데요. 우선 먼저 보시면 포핸드를 하나, 두 개를 편하게 쳤는데 갑자기 백핸드로 왔을 때 이 상황을 바로 전환이라고 하는데요. 특별한 스윙이나 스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 상황에 따라 내가 공을 계속해서 주시하고 내가 치고 나서 위치를 잘 잡는 게 중요한데요. 다시 한번 내가 크로스에 쳤을 경우에는 센터 쪽으로 많이 붙지 않고 한 발 정도로 남겨두고요. 그리고 나서 내가 down the line을 쳤을 경우에는 센터 쪽으로 기다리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백핸드로 오게 되면 준비하기가 훨씬 편한데요. 생각하실 게 크로스로 쳤을 경우에는 크로스 면을 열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 위치, down the line을 쳤을 때는 이 정도로 위치, 그리고 계속되는 전환에서는 포핸드 하나 치고 백핸드 하나 치고 포핸드, 연속해서 계속되는 전환이 있는데요. 어려워하실 게 없습니다. 보통 연습하실 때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것만 연습을 하시게 되면 당연히 시합하실 때 실전에서는 전환이 어렵고 부담스러워요. 하지만 연습하실 때도 자꾸 피하지 말고 포핸드 쪽으로 쳐도 혹은 돌아서 친 다음에 그러고 나서 예기치 못하게 몸쪽으로 하나만 주세요. 돌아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벗어났을 때 바로 백핸드 칠 수 있는 그런 전환은 연습을 해서 계속 하시면 전환이 어렵지가 않아요. 포핸드로 간혹 돌아서 치더라도, 그리고 돌아치려고 했는데 갑자기 공이 더 벗어나도 빠르게 턴해서 백핸드 치시면 되기 때문에 연습하실 때 계속해서 연습하시면 실전 상황에서도 포핸드에서 백핸드 전환이 어렵지 않고 편하고 아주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지금까지 스트로크 전환의 첫 번째 수업인 포핸드에서 백핸드 전환 시간을 배워봤는데요. 스트로크 전환의 포핸드에서 백핸드 전환은 시합할 때 매번 부딪히는 상황입니다. 연습할 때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부분만 계속 계속 치기보다 지금 보고 배우신 부분을 계속 계속 연습하시면 시합하실 때 조금 더 자신 있는 플레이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